지난 칠 일 담양군 대전면 가평공원에서 제십칠 회 칠십오 주기 한국전쟁 민간인 희생자 합동추모제가 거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사 한국전쟁 전후 민간인 희생자 담양군 유족회가 주관하고 담양군청과 전국유족회, 전남유족회의 후원으로 진행됐습니다. 추모제는 제일 부 추모제와 제이 부 추모식으로 나뉘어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됐으며 유족과 관계자 등 육십여 명이 참석해 희생자들의 넋을 기렸습니다. 한국전쟁 전후로 전국적으로 약 백만여 명, 전남 지역에서는 이십이만여 명, 그리고 담양군에서도 백팔십여 명이 부당한 공권력에 의해 희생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번 추모제는 이들의 넋을 위로하고 진실규명과 명예회복을 위한 사회적 공감대를 확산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유족들은 결의문을 통해 제삼 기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정리법 개정을 통한 진실규명 확대, 정부와 국회의 조사기간 연장 및 소멸시효 배제, 이념과 관계없는 보편적 구제, 민간인 학살 사건의 교과서 수록, 국가 차원의 추념일 제정 등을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사 담양군유족회 최병환 이사장은 이번 추모제는 단순한 추모가 아니라 다시는 같은 비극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다짐하는 자리라며 유족회의 이름으로 끝까지 진실을 밝히고 희생자들의 명예가 온전히 회복되는 그날까지 함께 나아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비록 소규모로 진행됐지만 그 의미는 결코 작지 않았습니다. 전쟁의 비극 속에 잊혀진 이들의 넋을 위로하고 진실과 화해의 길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뜻 깊은 시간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전쟁 전후 희생자 칠십오 주기 합동추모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